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출근 준비만 해도 벌써 지친 느낌, 운동할 여유는커녕 마음의 여유도 없는 날이 많습니다. 그런데 단 10분이면 하루를 에너지 넘치게 시작할 수 있는 루틴이 있는데요. 몸이 깨어나고 집중력이 확 올라오면서 진짜 리셋된 하루를 만들어주는 루틴입니다. 오늘 루틴은 전 세계 조회수 1900만 회, 구독자 700만 명이 넘는 피트니스 유튜버 덴엑스의 매일 아침 이 루틴으로 몸을 만들어라 라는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어졌고요. 댓글만 봐도 이 루틴이 왜 이렇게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2주 만에 복근이 잡히기 시작했다. 매일 아침 이 루틴으로 하루를 리셋한다. 50대인데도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수천 명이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루틴이거든요. 근데 이 루틴을 그대로 따라하기에는 층간소음이 민감한 우리나라에 맞지 않는 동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이 없는 버전으로 리뉴얼했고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게 동작을 구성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장비 필요 없고요. 공간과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의 힘찬 하루를 만들어준 10분 루틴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루틴 총 10가지 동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운동은 40초 운동, 20초 휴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각 동작마다 초보자분들이 변형할 수 있는 동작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해볼 건데요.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알람이 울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40초 동안 버텨주시면 되시고요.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땅에 대고 플랭크 해주셔도 되세요. 플랭크 할 때 중요한 건 배와 허벅지, 엉덩이, 심지어 우리 항문까지 다 힘을 꽉 주고 버텨주셔야 돼요.
Halfway there.
20초 지났고요. 자, 힘내시고.
10 seconds. Rest.
네, 잠깐 20초 휴식. 자, 다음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 업다운인데요. 힘든 분들은 그냥 사이드 플랭크로 버텨주셔도 되시고요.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땅에 대고 사이드 플랭크 해주셔도 됩니다. 20초씩, 한 방향당 20초씩 할 거예요. 자, 일단 왼쪽부터 20초 up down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바로 오른쪽 20초.
10 seconds.
자, 20초 쉬어주시고 다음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능숙한 분들은 달리기 형태로 해주셔도 되시고요. 층간소음이 걱정되거나 동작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천천히 다리를 그냥 올려주기만 하셔도 되세요. 손목의 위치는 어깨랑 일직선이 돼야 합니다. 자, 그대로 마운틴 클라이머. 이 동작 40초 은근히 힘들 수 있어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Halfway there.
20초 지났고요.
10 seconds.
10초. 그만. 자, 코어 운동은 이렇게 맞춰봤고요. 이젠 좀 전신 근력 운동을 할 건데요. 요번에 할 동작은 바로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자세는 따로 안 알려드려도 되겠죠? 자, 스쿼트.
Halfway there. 10 seconds.
후. 자, 다음 동작은 핸드 릴리즈 푸시업을 할 겁니다. 능숙한 분들은 무릎을 떼고 하셔도 되시고, 힘든 분들은 무릎을 붙이고 핸드 릴리즈 푸시업 해주시면 되세요. 40초가 꽤 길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엎드렸다가 밀어주기. 자, 20초 지났고요.
10 seconds.
자, 요번에는 버피 할 겁니다. 층간소음이 걱정되는 분들은 슬로우 버피, 잘하는 분들은 풀 버피로 진행하실게요. 40초 동안 할 겁니다.
Round 6. Halfway there. 10 seconds.
후. 자, 어느덧 7번째 동작입니다. 요번에는 플랭크 업다운을 할 거고요. 힘든 분들은 무릎 붙이고 해주셔도 되시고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그냥 플랭크로 40초 버티실게요. 자, 플랭크 업다운.
Halfway there. 10 seconds.
자, 다시 마무리 세 동작은 코어 운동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다음 동작은 scissors예요.
Round 8.
그대로 scissors 할 때 포인트는 허벅지 힘이 아니라 최대한 배 힘으로 다리를 끌고 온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 혹시 허리가 아픈 분들은 크런치로 바꾸셔도 됩니다.
Halfway there. 10 seconds.
아, 배 아파. 자, 다음 동작은 bicycle crunch를 할 거고요. 힘든 분들은 그냥 크런치 해주시면 되세요. 자,
Round 9.
좌우가 교차가 될 수 있게, 이때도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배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지속해 주실게요. 아유, 아파.
Halfway there.
20초 지났고요. 화이팅! 힘든 분들은 크런치로.
10 seconds. Rest.
아, 배 아파. 으아. 마지막 동작은 슈퍼맨 동작입니다. 승모근이 귀랑 가까워지지 않게 최대한 귀랑 어깨는 멀리, 그리고 등 힘으로, 그리고 기립근 힘으로 팔다리를 들어주셔야 돼요. 자, 빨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Halfway there. 10 seconds.
자, 이렇게 상쾌한 아침을 만들어낼 수 있는 10분 루틴을 해봤습니다. 여유가 되는 분들은 2세트에서 3세트 더 해주셔도 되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